스토브리그가 마무리되고 있는 상황, 팀별 현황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담원은 최근 12월 1일에 2022 로스터를 발표한다고 공지해 모든 로스터의 계약이 완료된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마지막 글귀에 앞으로 2년간 일하는 말이 붙어 캐니언과 쇼메이커를 2년 재계약으로 잡은 게 아니냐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오피셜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캐니언, 쇼메이커, 덕담 켈린으로 로스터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top으로는 더샤이 이야기가 꾸준히 나오고 있지만 쉽지 않아 보이며 최근에는 작년 첼체탑 일리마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피셜에 가까운 이야기는 전혀 나오지 않아 어떤 선수가 올지 미지수인 상황입니다. 다음은 T1입니다. T1은 꾸준히 더샤이 링크가 떴지만 조마시의 반응을 봤을 때 더샤이 영입은 사실상 힘들 것 같습니다. 작년 롤드컵 로스터에서 칸나만 제우스로 바뀐 채 2022 시즌을 맞이할 것 같습니다. 젠지는 현재 주전 선수들의 명단이 확정되었습니다. 도란 피넛, 처비룰러, 리엔즈의 감코진은 고동빈 감독, 원상현 코치, 김무성 코치로 이루어져 이번 스토브리그의 우승팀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농심입니다. 농심은 여러 구설수에 오르긴 했지만 결국 2021 로스터를 발표했습니다. 칸나 드레드 BDD 고스트 에포트로 우려에 비해 강력한 로스터를 구성했습니다. 다음은 리브 샌드박스입니다. 리브 샌드박스 역시 로스터를 완성했습니다. Tobu 크로코 클로저, MB 카엘로 2022 시즌 로스터를 완성했습니다. MB와 카엘은 2021 챌린저스 코리아 서머 퍼스트 바텀 듀오이자 우승한 젠지의 2군이었습니다. 다음은 아프리카 프릭스입니다. 아프리카 프릭스 역시 로스터를 완성했습니다. 기인 엘림페이트 테디 호잇으로 2022 로스터를 완성했습니다. 다음은 KT입니다. KT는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핵심 선수들의 계약이 종료되어 힘든 스토브리그를 치룰 것으로 예상되었지만 나름 선방한 스토브리그가 되었습니다. 라스칼 커즈, 에이밍 라이프로 미드를 제외한 수준급의 선수들을 데려왔습니다. 현재 미드가 공석인 상황인데 스카웃이 KT에 온다는 거피셜이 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도인비와 LPL 발찌라시에서 스카웃의 KT 이적이 사실상 무산된 쪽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스카웃 전 아리아가 들어온다는 이야기도 나왔기에 KT 입장에서는 아리아를 필사적으로 잡아야 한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한화생명입니다. 한화생명 역시 힘든 스토브리그를 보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나가는 선수들 소식은 있는데 들어오는 선수들 소식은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최근 카리스가 들어온다는 거피셜이 떴지만 나머지 라인은 작년 그대로 갈지 아니면 새로운 선수를 영입할지 미지수인 상태입니다. 프레딧 브리온은 소드 엄티라바, 헤나 델라이트로 가장 먼저 로스터를 발표해 여유롭게 스토브리그를 지켜봤습니다. DRX는 로스터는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킹겐 표식 제카 데프트 베릴로 로스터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최근 김정수 감독이 표식을 선호하지 않아 클리드를 영입한다는 소문이 돌았지만 이 소문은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오늘은 스토브리그가 80% 이상 완료된 상황, 팀별 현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